안녕하십니까, Coolenjoy 회원 여러분, Coolenjoy 지름 김현석입니다. 어, 금일은 저희가 어, Coolenjoy 공식 후원사 BenQ, 어, BenQ 코리아에 저희가 이렇게 탐방을 하러 왔습니다. BenQ 하면 뭐 우리 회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gaming용 모니터, 모니터 이꼬르 게임, 어, gaming 모니터를 어, 주 타켓으로 이렇게 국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어, 기업이고요. 뭐 여러 가지로 나누 모델도 여러 가지로 나누지만 그나마 그래도 이제 고주사율, 고주, 고 이제 해상도 이런 모니터로 유명하죠. 실크 컨트롤이 가능한 그런 gaming용 모니터, 백사십사 헤르츠, 백이십 헤르츠 이런 모니터들, 어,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는 굉장히 input lag이라든지 화면 전환이 부드럽게 잘 이루어지는 그런 모니터, 어, 주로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업이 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여기 어, 가산에 위치하고 있는 BenQ 코리아로 왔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저희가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정면부터 뭔가 남다른 그런 인테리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BenQ 하면 일단 보라색, 어, 보라색의 기업으로 좀, 음, 아이덴티티가 잡혀 있죠. 보라색 하면 또 어떤 이미지들이 있느냐? 사이코, 아주 미친 그런 이미지가 있죠. 국내에서도 유저들 좀 그렇잖아요. 아, 보라색 좋아하면 저 사람은 사이코다. 아주 뭐, 뭐에 미친, 어, 그런 사람들이다. 어, 벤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이러려고 말씀드린 거 아닌데, 그래도, 어, 왜 보라, 보라색으로 이렇게 하는지는, 어, 아마 벤큐의 대표 이사께서 잘 알겠지만, BenQ 회장이 잘 알겠죠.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이미지가 딱 맞아 떨어진 게 있습니다. gaming 할 때 게임을 미쳐야 돼요. 그래야 넘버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라색의 기업. 자, 보라색으로 대변되는 기업이죠. BenQ Korea. 자, 어, 내부, 어, 아주 깔끔하네요. 냄새가 아주 좋아요. 이상한데. 남, 제가 알기로는 BenQ 코리아의 남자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다고 들었는데 냄새가 안 나요. 호레비 냄새가 안 나요. 좀 신기합니다. <laughs> 잘 씻고 다니시나 봐. 예. <laughs> 자, 어, 지금 입구 쪽에 보시면, 어, 프로젝터도 있네요. 저는 잘 몰랐던 사실인데 벤큐의 모니터뿐만 아니라, 어, 프로젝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이 팜플렛을 보시면 어, L I F E, Life, 어, 아주 거창합니다. L, 뭐 Living Better, 어, 좀 더 뭐, 나, 좀 생활을 좀 높, 좋게 영위한다는 거겠죠. 어우, 어우, 높은 효율, 증가되는 효율, 그리고 어우, 야, 극대화된 뭐 이런 뭐, 어, 교육 환경, 야, 여러 가지 이런 회사 컨셉들을 살펴볼 수 있었고요. 여기에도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벤큐, 어, 프로젝터 여러 가지가 있죠.
아, 여기는 탕비실인가요? 뭐죠? 어, 싱크대도 있네요. 예. 아, 커피도 있어요. 아, 로스터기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예. 커피, 아, 맛있겠네요. 불러, 분리수거, 그리고 냉장고. 오, 냉장고에, 야, 예, 여러 가지 음료수도 있고, 어우, 베지밀도 있고, 예, 죽도 있고, 아, 여러 가지 있네요. 밤샘을 많이 하시나 봐요, 직원분들이. 그죠? 예. 자, 여기에는 지금 이제 콜센터 같고요. 콜센터인데, 콜센터 직원분께서, 예, 자, 여기 콜센터인가요? 아, 예.
저기요, 이거 인권 침해잖아요.
예. 예.
아, <laughs> 네, 맞습니다.
콜센터 맞죠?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맞습니다.
오늘 고객 전화 맞나요? 아, 인기가 많으니까 역시 콜센터에도, 아, 목소리가 정말 좋으신 것 같은데, 얼굴은, 예, 얼굴은 공개를 안 하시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목소리가 굉장히 미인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굴도, 예, 괜찮은데, 아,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어, 다음에 이 탄 때 제대로 한번 그녀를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화 주시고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예, 하하하하. 예. 좋습니다. 자, 부끄럼 순이었어요. 그녀는, 콜센터 직원분은. 자, 그리고 이쪽도, 자, 아, 남자들이 아주 득실거리고 있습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예. <laughs> 우선 여기 부팀장님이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BenQ Korea 어떤 일을 담당하고 계시죠?
아, 지금 모니터 쪽 지금 담당하고 있고요.
예.
저희가 입사한 지 저희가 얼마 안 돼가지고 열심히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말투를 보니까 아마도 밑지방 같아요. 그죠?
예, 지금 팀장님하고 저하고 있는 경상도 부산 대구입니다.
예. 아, 예. 아, 대구시군요.
대프리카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예. 알죠, 당연히. 근데 우리만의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예. 아무튼은, 예. 얼마인지 안 돼, 아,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뭐, 한번 각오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이 보라색처럼 미친 듯이 제가 BenQ 모니터를 세계 최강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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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부팀장이 아주 파이팅 넘치는 모습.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일이 지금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아, 처음이라서 이제 열의를 다하고 있는데 사실은 좀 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뒤에서는 이제 언제 가지 이제 시계를 보면서 휴대폰을 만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긴, enjoy죠. 이, 그죠? 예. 그죠? <laughs> 아, 바로 이런 마인드 아주 좋습니다.
<laughs>
저랑 비슷한 마인드군요. 저도 그렇거든요.
아,
예. 어, 이분은 앞으로 될, 될 분인 것 같아요. 예. 제대로 된 마인드를 갖추고 계시군요. BenQ 하면 또 놀아야죠. 게임, 게임용 모니터. 어, 지금 또 보니까 게임용 모니터네요.
아, 예, 게임용 모니터를 지금 쓰고 있는데, 저도 사실 BenQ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사실 전에 직장에서 삼성이나 엘지 모니터를 썼, 썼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입사해서 보니까 처음에 이제 약간 둔탁한 이미지가 있더라고요.
예.
벤큐라는 이미지가 원래 이제 라운딩 처리되고 이제 커브형 이런 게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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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사각형에 좀 약간 디자인이 올드되지 않았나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써보니까 눈이 정말 안 아픈 거예요.
아, 그렇군요.
제가 엑셀 파일이나 워드 파일을 참 많이 만지거든요.
예,
근데 그 하나하나의 시트마다 되게 세밀하게 보려면 이렇게 눈이 막 충혈이 일어나고 이렇게 점심시간 되면 막, 하, 막 입이 간질간질한 것도 있겠지만 눈이 간질간질한 것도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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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저 지금 부팀, <laughs> 자, 지금 부팀장이 소설 쓰고 계십니다. <laughs> 아, 지금 벤큐의 그 마인드.
아, 이 소설이 아니고요. 진짜 리얼한 내용입니다. 리얼한 내용. 그러니까 제 눈을 봐주시면 초롱초롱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아, 이게 지금 이게 BenQ 모니터의 매력입니다.
<laughs> 그런 것 같지 않은데요?
이게.
야, 정말 그의 그 회사에 대한 모니터에 대한 자부심, 어, 알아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예, 예.
화이팅입니다.
아, 초장부터 지금 제가 기가 지금 빨리고 있어요. 저 덕후들을 만나다 보면 기가 빨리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처럼 제가 오늘 오자마자, 어, 이분은 지금 낯이 익는 분인데요. 어디서 많이 봤어요. 예, 푸근한 이미지. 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누군지 다 아실 것 같은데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벤큐 마케팅 담당자 이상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지금, 아, 지금, 아, 이 Coolenjoy를 또 보고 계시네. 예, 예.
설정 아니고요. 늘 이렇게 좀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벤큐랑 뭐 보시면 친구 신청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견 많이 반영해가지고 <clears throat> 좀 나아진 서비스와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마케팅 방향을 많이 좀 녹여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Coolenjoy의 디스플레이 포럼을 좀 보고 계신데 소비자의 이런 트렌드와 이런 것들을 지금 파악하고 계시군요.
그렇죠.
예, 하긴 이분은 전에서 다른 쪽에서도 Coolenjoy 후원사의 담당자였었는데, 아, Coolenjoy 사랑이 엄청납니다.
예, 예. <laughs> 아유, 그럼요.
그를 이거 상을 Coolenjoy에서 상을 줘야 돼요.
예, 그럼요.
아, 저희 나중에 한번, 예, 좀 특별한 이런 유저들하고 할 시간을 좀 주십시오.
아시잖아요. 아유, 그럼요. 예.
예, 예,
꼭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좋은 이벤트 기획해서 애들 좀,
예. 회원들을 위해서 좀 이런 혜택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예.
지금 뭐 오늘 Coolenjoy에 보니까 좀 어떤 게 있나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저 처음 봤는데 엑셀 좀 피씨방 백 호점 돌파 이벤트가 있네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이것도, 뭐,
백 분께 문화상품권을 증정하는. 예. 저희는 좀 뭐 안 줍니까?
어, Coolenjoy 유저분들 다 참여 가능하시죠? 저희 모니터 쓰시는 분들 꼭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개인적으로 저는 좀 안 되나요?
<laughs> 아, 팀장님, 저희 모니터 한 대, 예, 꼭꼭 사셔서 <laughs>
예. 예. 아, 아, 이렇게 또 먹, 이렇게 또 먹튀를 하려고 했는데 맨 마지막이 반전이에요.
구매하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laughs>
안 통합니다. 다음에 먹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예, 파이팅입니다.
예. 예. 자, 화이팅!
예, 파이팅!
자. 예, 좋습니다. 자, 어, 그리고 이쪽은, 어우, 뭔가 스티커가 덕지덕지 많이 붙어 있어요. 예. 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Coolenjoy 우리 회원 여러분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BenQ 모니터 피엠을 담당하고 있는 박인원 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어, 지금 보니까 모니터에 이런 장식을 많이 해놓으셨는데 원래 이렇게 나온 건가요?
어, 저희 이제 게임용 모니터 행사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스티커 제작하고 테스트를 해보느라고 스티커를 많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예. 예.
이제 방송이 어떻게 하면 잘 노출될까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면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이렇게 합니다.
음. 예. 예.
네.
이쪽 뒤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예. 어, 예, 그쪽에서 계속 찍어주세요. 예. 자, 근데 지금 이 모니터 제가 알기로는 음, 고주, 고주사율의 모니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근무할 때 이런 모니터가 뭐가 필요합니까?
아, 그 백사십사 헤르츠로 근무를 해야지 눈이 덜 피로하고 부드럽게 엑셀도 잘 넘어가고, 그리고 어떻게 사람이 계속 일만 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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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가끔 또 스트레스도 좀 풀어주고 좀 게임용 모니터로 <laughs> 어, 지금 보시면은 제가 가끔 스트레스를 풀 때 게임용 모니터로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어떻게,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시죠? 아, 아, 이거 대박 반전입니다.
예, 예.
자, 게이밍 모니터로, 어, 팀장님 어떤 게임을 하고 계신지 한번 <laughs> 예.
새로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용 모니터 백사십사 헤르츠로 지뢰찾기를 하신 경우에 지뢰찾기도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예. 예. 자, 한번 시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laughs> 벤큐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로 자, 지뢰찾기 게임을 하시는데 한번 보여주시죠. 시원하게. 어, 마우스 드래그를 그런 식으로 부드럽게. 아, 게임이 확실히 더, 더 잘 되는 게 확인된 사실인가요?
그 사람이 플라시보 효과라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아, 예.
<laughs>
플라시보 효과. 예, 아, 지금 카메라 지금 제가 티, 침이 튀기네요. 너무 웃겨서 지금. <laughs> 예.
보시면 실제로 어, 지뢰찾기 전체 화면 상태고요.
예.
네. 여기에 커런트 백사십사.
아, 백, 아, 백사십사 출력이 지금 완벽하게 지원이 되고 있네요. 저, 저도 한번 드래그 해봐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지금 부드럽게 지금, 어, 백사십사가 맞아요. 아, 이렇게 하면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조력자의 모니터라고 할 수가 있나요?
지뢰를 피해가는 <laughs> 오픈이 되기 전에 피해가는 과장 좀 포함해서요.
<laughs> 예. 진짜. 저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우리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보통 뭐 해외에서도 보면 그렇고 국내에서도 보면 그렇고 에프피에스 게임 이런 쪽에 보면 확실히 이런 그 고주사율의 모니터가 확실하게 도움이 됩니다. 게이머들은, 프로 게이머라든지 보면 이런 BenQ 같은 모니터를 사용하는데 <laughs> 일반적으로 이런 그 이제 엑셀을 한다든지 뭐 이런 뭐 사진 본다든지 뭐 그런 일상적인 업무를 했을 때 지, 그래도 지뢰찾기를 여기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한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데 좀 해보니까 그럴듯하네요.
네, 맞습니다.
예, 이것도 예, 마케팅적인 요소로 활용하실 겁니까?
차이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어, 어떤 캐주얼 게임이든 게임용 모니터를 하게 되면 잘 된다라는 이런 마케팅 포인트가 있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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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예. 어, 이 새로운 사실입니다. 이 팀장님께서 뭐 이렇게 고주사율의 BenQ gaming 모니터로 지뢰찾기를 하신다는데, 아, 정말 역발상적인 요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지뢰찾기 많이 좀, 예, 스트레스 많이 해소하시길 바랍니다.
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자, 저기 또 시-, 저기 콜센터 여성분께서 또 나오셨는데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볼까요? 저기 거기서 뭐 하세요? 아, 또 도망가셨네. 예, 아, 아쉽습니다. 또 근데 하지만 또 BenQ 코리아에 꽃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웃지 마세요. 예. 자, 어, 자, 어, 안녕하세요. 예.
어, 안녕하세요.
예, 왜 그래 부끄러움을 많이 타세요?
아, 제가 부끄러움 되게 많이 타거든요.
예. 예, 아, 아주 귀엽게 생기셨네요. 앙증맞게 생기셨네요. 아니, 벤큐의 꽃이라고 하신, 하던데 사실인가요?
아, 아니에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어, 근무하실 때 지금 BenQ 모니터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벤큐 하니까 뭐가 좋은 것 같아요?
눈이 절대 안 아픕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랫동안 근무를 하는데도요.
예, 예.
절대 눈이 아- 안 아픕니다.
아, BenQ Korea 직원분들은 다 이렇게 사상교육이 철저합니다. 제가 봤을 때 <laughs> 입사를 할 때 제가 봤을 때 한 삼 박 사 일 코스로 요런 것들만 교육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전에 보셨죠? 팀장님, 콜센터 직원도 그렇고 저기 부팀장님도 그렇고 팀장님 다 지금 직원들 하나하나가 다 이런 사상교육으로 철저하게 무장이 되어 있어요. 어, 뭐 근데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셨다면서요?
네. 제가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예. 어떤 것 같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어떤 부분에서 좋죠? 아, 왜 웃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지금 살짝, 어, 뭔가. <laughs> 앞으로도, 어, 쿨엔, Coolenjoy 아세요?
네. 그럼요. 저, 제가 요즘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괜찮은 남자는 좀 보셨나요?
벤큐랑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Coolenjoy가 남초 사이트다 보니까, 어, 프로필을, 잘생긴 남성분들의 그 프로필을 확인한다는,
네. 사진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프로필에.
아, 오, 걸려들었어. 그거 봐요. 걸려들었어요. 이제 내가 귀신이니까 내가 다 아는데, 프로필에 남, 남, 그러니까, 어, 지금 벤큐의 꽃과 어떻게 좀 잘 되실 분들이라면 프로필에 멋진 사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녀가 지금, 예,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laughs> 오늘 아주 유쾌한 이거 탐방기가 되는 것 같네요. 앞으로도 Coolenjoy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서양식으로 좀 아, 인사 좀 해봐도 될까요? 좀 안고 뽀뽀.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아니, 아니, 죄송. 제가 지금 사심이 지금 폭발하고 있는데 이러, 이러면 안 돼요. 예. 아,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네.
예. 어, 또 여러 뭐 이런 공간들이 있어요. 지금 안쪽에도 있고 게이밍 공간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벤큐에서 지금 출시하는 신제품들이 있어서 저희가 아, 아직 그 동영상은 담지 못하는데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벤큐 코리아에 지금 제가 Coolenjoy 스태프들이 다 침투를 했는데 아직 뭔가 지금 어, 분주해요. 벤큐 쪽에서 아마 그만큼 뭐 소비자들한테 어, 인정을 받고 있다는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니까 부팀장님도 지금 아까 전에 팀장님도 그렇고 지금 직원도 그렇고 지금 아주 바빠요. 뭐 이렇게 일이 많은지. 야, 잘 나가긴 잘 나가네요, 벤큐가. 어, 앞으로도 벤큐 코리아, 어, 그리고 벤큐 제품들 우리 회원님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여기에서 탐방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녀와 일 대일로 잠깐 좀 대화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예, 저, 저 시간 좀 내주세요. 밑에 커피집에 가갖고. 여기 사심으로 진행되는 거니까 저 카메라 꺼주시고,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 좀 되세요, 오늘? <laughs> 시간 좀 되세요? 예. 어, 커피 제가 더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예. <laughs> 어, 어, 예, 카메라 껐어요, 제가.
카메라 꺼진 거 아니에요? 아, 아, 어,
걱정하지 마세요. 예. 어, 몇 살이세요?
저요?
예.
스물세 살인가?
<laughs> 아, 아주 상큼하시네요.
네, 스물세 살이에요.
예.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나이가 많은 것 같아요.
저요?
네.
아, 그렇게 많이 안 돼요. 저 젊어 보이려고 막 이런 액세서리도 하고 다니고 그런데.
오히려 스물한 살 많은.
예. 야, 당신 카메라 끄라니까. 꺼, 빨리. 아, 빨리 꺼요. 아, 진짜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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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